나도 겨울에 나 목도리 두르고 싶어.
목도리? 나는
어.
후드 모자 쓰고 싶어. 아, 귀도리.
귀도리 하고 싶어.
아, 나는 귀도리 좀 어렵긴 한데.
응.
근데 후드티도 후드가 좀 큰 걸로 해야지 좀 <clears throat> 넉넉해가지고. 귀도리는 꼭 귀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, 그쵸? 그냥 액세서리로 해도 되는 거니까.
그럼 어때?
<laughs> 왜 이렇게 진심으로 웃어?
야, 너는 후드티도 맞춤 제작 해달라고 해야겠다, 야.
<laughs> 아, 싫어. 후드티는 그냥 이렇게 다 가리는 게 멋이지. 이 귀만 이렇게 하면.
야, 후드티가 왜 후드티인 줄 알아?
왜?
후드를 가리니까 후드티인 거야. 너 후드 가릴 수 있냐? 그걸로? <laughs>
짜증나네. 진짜 짜증나네, 이 녀석.
죄송해요, 농담이에요.
와, 여러분 물음표 넘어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물음표 넘어. 오케이, 다음으로 <laughs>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.
근데 난 진심으로 후드에서 두가 두개골에 두인 줄 알아. 맞지 않아?
뭐라고?
맞지 않아?
잠깐만. 뭐라고요?
에?
후두요?
아니, 그니까 맞지 않아요? 아, 후드티다. 아, 부키야, 우리 넘어가자 빨리. <laughs> 와, 잠깐 순간적으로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오해요, 여러분. 아니 진짜로. 아니.
리코야, 나는 넘어가 줄라 했는데 너가 다시 붙잡아서 두라고 얘기했잖아. 아, 나 넘어가 줄라 했잖아. 왜 도대체 왜 그런 거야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넘어가.
와, 아니 근데 여러분, 이건 솔직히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. 솔직히 외래어잖아요?
네, 리코씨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점점 구차해질 것 같아서 제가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코씨, 뭐 레드선 한 번 더 해드려야 돼요? 어떻게? 지금 빨리 말해요.
아니.
<laughs> 레드선 한 번.
아, 같이 할까요? 저희 레드선!
아, 레드선!
오케이, 레드선!
자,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다음 질문.
말복다른 김유신 독일군부와 원혼에서 해금을 해초선죽부 화다왕자장보고 발해대도요 기도대총강 감찬 서이거란도 문화정치 정정부 한포채무서 정략대랑 김무질 권발권포 지를 역사적이고 비천축대도 대원호도 이동부.